수많은 사람들 그중 단 한 사람 오직 너만 보이는 걸 어떡해. 스치듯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너와 마주하는 순간 내 맘이 너무 서툴러 괜히 실수할까 나 걱정을 하게 되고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정말 이상해 알 수가 없는 걸. 모르겠어 나도 이런 내 마음이 뭔지. 그냥 웃음이 나 어떡하면 좋아. 너와 함께 있으면 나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이런 내 마음 표현해도 될까. 여러분 다 같이 손 머리 위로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가만히 네 앞에 한 걸음 다가가 서서 널 바라보고 있을 때면 두근대는 심장 소리가 들려오는 걸 어쩔 수가 없어. 내 맘이 너무 서툴러 괜히 실수할까 나 걱정을 하게 되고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정말 이상해 알 수가 없는 걸. 모르겠어 나도 이런 내 마음이 뭔지. 그냥 웃음이 나 어떡하면 좋아. 너와 함께 있으면 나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이런 내 마음 와우 알 것 같아.
이제 사랑이란 이 감정이 어쩜 자신보다 좋아지는 사랑, 너와 함께 있으면 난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이렇게 너를 사랑해도 될까. 감사합니다.
네, 예빈나다의 무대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리 대전 시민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인 가수 예빈나다입니다.
자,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비도 안 오고요.
네, 그러니까요.
혹시 뒤에 스크린 보셨어요?
아니요.
이 예빈나다 씨가 노래 부를 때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면서 너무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았어요.
아,
네, 오늘 날씨도 좋은데 이런 축제 현장 한번 와보셨나요?
감사합니다.
느낌이 어떠세요?
뭔가 이렇게 우산도 되게 예쁘게 돼 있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조금 되게 떨리네요. <laughs>
네, 2022 대덕거리 맥주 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예빈나다 씨에 대해서 제가 사전 조사를 좀 해봤는데요. 또 너튜브로 커버 음악들을 올리시면서 일명 떡상이라고 하죠.
맞아요. 아, 그쵸. 떡상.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고 들었는데요.
<laughs> 네.
어떠세요, 좀?
진짜 처음에는 저도 그렇게 유튜브가 잘 될 줄 몰랐는데 많은 분들께서 깊은 밤을 날아서라는 곡으로 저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이문세 씨의 깊은 밤을 날아서 조회수가요, 730만이 넘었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사실 비결이라고 할 거는 없을 것 같은데요. 뭔가 많은 분들께서 좀 방 안에서 아늑하게 좀 노래를 부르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빈나다 씨 하면 약간 감성 보컬에 또 잘 어울리시잖아요.
아, 네.
본인이 보컬 훈련을 위해 따로 연습하시는 방법이 좀 있을지도 궁금하네요.
<laughs> 일단 연습도 연습이지만 되게 많은 곡들을 좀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곡이라고 하더라도 요즘 되게 많은 분들이 커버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다른 분들이 부른 커버곡들도 많이 찾아보고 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직접 작사, 작곡을 하신다고요.
네, 원래는 도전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 새로 신곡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하면서 작사, 작곡을 한번 안 해봤으니까 도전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요즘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싱어송라이터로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은지, 어떤 뮤지션이 되고 싶은지도 궁금합니다.
네, 일단 뭔가 예빈나다라고 하면은 그 가수 약간 이런 노래 하지 않나? 이런 특색 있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음악 외에 연기를 전공하셨다고 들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아, 그럼요.
되게 많은 걸 알고 <laughs> 많은 걸 알고 계시는데, 아, 정말요?
<laughs> 네, 제가 걸어다니는 또 백과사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아니 연기 전공이면 가수에게 말고 또 배우의 꿈도 혹시 있으세요?
<laughs> 그쵸. 이제 대학교를 연기 전공을 나왔다 보니까 뭔가 나중에 이렇게 드라마나 영화도 하고 싶고 또 이제 가수로서 OST 같은 것도 참여를 해보고 싶고 이런 큰 꿈이 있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예빈나다 씨와 인터뷰 나눠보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떤 계획들이 있는지 우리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해 주시죠.
네, 일단 신곡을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새로 나오는 예빈나다의 곡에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로도 다른 가수분들의 노래도 많이 커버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빈나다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실까요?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무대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무대 어떤 곡 소개할까요?
네, 다음 곡은 더 클래식 선배님의 여우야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슈퍼스타 K에서 2개월 분들이 부르셨던 버전으로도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 아는 노래실 수도 있으니까 같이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계속해서 예빈나다 씨의 무대 여러분의 박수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창밖엔 서글픈 비만 내려오네. 내 마음 너무 안타까워. 이런 아픔 느낄 수 없기에 처음 만났던 그날도 비가 왔어. 우산도 없이 마냥 걸었었지. 너의 눈빛 촉촉히 빛났지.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 사람 새벽이 오고 있어. 한때는 너를 만나서 행복했어. 그런 꿈속에 빠져 있었지만 이런 아픔 느낄 줄 몰랐어. 이별을 느낄 때면 난 생각해봐. 우리 사랑을 위한 시간인걸. 너의 눈빛 촉촉히 빛나지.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흩어지네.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 사람 새벽이 오고 있어. 이 밤 너에게 주고픈 노래, 너만을 사랑하고 있다는 걸. 들어줄 사람도 없이 빗속으로 흩어지네. 너의 이름을 불러보지만 닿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어. 긴 밤을 꼬박 새우고 빗속으로 어느 사람 새벽이 오고 있어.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지막 곡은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들의 파트도 있어요. <laughs> 네, 다음 곡이 네, 좋죠. <laughs> 이한철 선배님의 슈퍼스타라는 곡인데요. 이제 괜찮아 잘 될 거야 이 곡 아시나요?
아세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게 마지막에 뒷부분에 총 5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괜찮아 잘 될 거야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 곡 슈퍼스타 들려드릴게요. 지난날 아무 계획도 없이 여기서 울러왔던 너. 박수! 좀 어리둥절한 표정이 예전 나와 같아. 모습은 까무잡잡한 스포츠맨, 오직 그것만 해왔던. 후회 없이만 산다면 그것이 슈퍼스타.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너만의 살아가야 할 이유, 그게 무엇이 됐든 후회 없이만 산다면 그것이 슈퍼스타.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널 힘들게 했던 일들과 그 순간에 흘렸던 땀과 눈물을 한 잔에 마셔버리자. 이제 파트가 나옵니다. 먼저 저 괜찮아 잘 될 거야. 여러분들 괜찮아 잘 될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여기 괜찮아 잘 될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한 번 더. 나나나나 너만의 인생의 슈퍼스타. 감사합니다. 예빈나다였습니다.